나 요즘 많이 먹지.
어, 내가 못 본 거구나.
어디 가도 왜 이렇게 자신이 없지? 어떻게?
딱 놔두면 이제 야채가 있잖아. 그러니까 이제 야채로 중화시키면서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걸로 다이어트 할 때 내가 이 피클을 그래서 시켰지.
뭘?
<laughs> 집이에요, 집이에요.
피자 먹는 모습?
<laughs> 윰자라리래. 여기다가 또 시원한 콜라를 내가 그래서 콜라를 두 개 시켰거든. 두 개 시켜서 딱 놓고
뭐, 뭐라고 하는 거지? 다시 봐야겠다. 아, 나를?
그래서 이걸로 다, 이 피클을 그래서 시켰지.
아, 제가 다이어트해서 안 먹는다고 해가지고 난 안 먹을 거예요.
집이에요, 집이에요. 윰자라리. 여기다가 또 콜라를 내가 그래서 콜라를 두 개 시켰거든.
난 안 먹을 거. 너 콜라 왜 두 개 시켜?
파마산 치즈를 또 얼마나 뿌려 먹고 싶겠어. 파마산 치즈. 또 윰댕이 치즈 하면 또 난리나 환장하거든.
참.
또 윰댕이.
아, 저 치즈 엄청 좋아하는데 피클도 좋아하고 핫소스 좋아하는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다이어트 중이라 가지고 요즘에 얼굴이 다시 부었더라고요.
파인애플 좋아요, 좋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딱 덫을 설치하면은 딱 먹지.
부어가지고. 피자가 이상하게 놓여있네. 식탁을 갔는데 분명히 피자를 먹은 건데 새 콜라가 올라가 있어요. 심지어 시원해. 그리고 피클, 파마산 치즈, 핫소스, 그리고 헉! 반밖에 안 먹었네? 난 안 먹을 거예요.
윰자라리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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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삭아삭. 음식물 쓰레기 되면 지구가 아프니까. 근데 피자는 솔직히 간식이지 이게 식사는 아니잖아요?